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해커스 어학원 강남역 캠퍼스에서 오픽과 speaking 캠프를 담당하고 있는 장종훈 선생님입니다.
안녕하세요. 해커스 매거진 구독자 여러분. 저는 장종훈 선생님이 하고 계시는 오픽과 스피킹 캠프를 진행을 맡고 있는 튜터 염승선입니다. 선생님, 저번에 저희 표지 촬영했었잖아요.
음, 그쵸. 그거 보고 학생들이 어, 정말 표지 모델 됐냐고 막 연락 많이 왔었어.
그때 받았던 질문들이랑 촬영 후일담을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음, 큐 앤 에이 같은 시간인 거죠.
어떤 질문들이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기대되고 궁금하기도 하네요. 한번 볼까요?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평소에 프로필 촬영도 많이 하시고 동영상 촬영도 많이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되게 자연스럽던데요?
그치. 근데 평소에 강의도 많이 촬영하고 프로필도 촬영하는데 이거는 딱 표지 모델이 되니까 뭔가 되게 부담도 되고 사람들 앞에서 막 엄청 많은 사람들이 나 쳐다보니까 되게 긴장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랑 같이 해서 좀 다행이었던 것 같아. 너는 근데 어땠어?
저는 진짜 영광이었어요. 왜냐면 선생님하고 맨날 같이 보던 잡지잖아요. 근데 거기에 우리가 표지 모델이 된다고 하니까 진짜 영광이었고요. 수강생분도 같이 찍었잖아요. 그래서 정말 재밌었어요. 그리고 사진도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완전 만족스러워요.
그치. 이 질문은 처음에 우리 승선이가 제 학생이었는데 딱 보니까 아, 조교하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말을 걸었거든요. 근데 처음에 안 하겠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내가 저도 이제 고집이 있거든요. 삼고초려 했죠. 하자. 안 한대요. 하자. 안 한대요. 제가 그래서 계속 하자고 해서 <laughs> 결국에 우리 조교가 되었어요. 너는 근데 왜 갑자기 거기서 승낙을 했을까요? 궁금하네.
솔직히 돈이 떨어져가지고.
음.
<laughs> 아니, 그- 그것도 있지만 선생님 일단 수업하실 때 되게 열정적이고 동기부여를 되게 잘 해주셨잖아요.
그래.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영어 시험을 봤을 때 성적도 되게 높게 나오고 영어에 대한 자신감도 붙어가지고 수락을 하게 됐죠.
음. 네, 패턴. 우선 패턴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영어로 말씀하실 때 문장을 하나하나 빠르게 만드는 게 아니라 기존에 알고 있던 배웠던 문장들을 가지고 와서 조금만 바꿔서 쓰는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 오늘 제가 학생들한테 실제로 알려드렸던 거는 뭐냐면 I'm hooked on 이라는 표현을 배웠거든요. 자, 그럼 여러분들이 뒤에 나오는 단어만 몇 가지만 바꿔주시면 돼요. I'm hooked on Starbucks, I'm hooked on latte, I'm hooked on Americano. 이런 식으로 기존에 알고 있는 패턴을 계속 이용하는 이 공부법. 이게 바로 이제 speaking 패턴이라고 제가 많이 부르는데, 그러면 이쯤에서 우리 승선이는 우리 speaking 조교로서 어떤 구문들이 좀 더 마음에 드는지 한번 들어보고 싶은데.
저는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건 응급처치예요. 응급처치 중에 어, well, let me see, how can I say 이렇게 어렵지 않은 말들이지만 이게 오디오가 뵀을 때 시험장에서 쓰면은 점수도 높게 받을 수가 있고요. 실제 회화에서도 사용하기가 진짜 좋아요. 완전 추천해요.
그쵸. 이거는 well, let me see, you know, what can I say 이런 것들은 제가 실제로 우리 해커스 영어 면접 볼 때 사용했습니다. 통했고요. 여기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많이 많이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좋아하는 색은? 둘, 셋.
흰색?
갈색. 갈색?
흰색. 흰색.
갈색 아니야? 아니, 스크립트에 갈색.
좋아하는 계절은? 둘, 셋.
겨울.
여름. 아, 진짜 이거를? 이거를 틀린다고?
민트초코 좋다, 싫다. 둘, 셋.
좋다.
싫다.
아, 뜨아. 둘, 셋.
아.
아! 이거지. 역시 아지.
아죠. 얼죽아죠.
탕수육, 부먹, 찍먹. 둘, 셋.
찍먹.
막먹! 탕수육은 막 먹어야 돼. 야. 붓고 찍고 할 시간 없어. 막 먹어야 돼, 탕수육은.
요, 요거는 네, 인정해요. 네, 연예인 김준현 씨가 탕수육은 부먹 찍먹도 아닌 처먹이라고 <laughs> 네, 말씀하셨어요. 그거 고민할 시간에 하나라도 더 먹으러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네, 막 먹으러 가겠습니다.
막 먹읍시다.
네, 막 먹읍시다, 여러분. 선생님, 수강생들이 질문한 거에 대해서 답변하는 시간을 가져봤는데 어떠셨어요?
아, 일단 처음에 솔직히 말해서 너무 긴장했지. 왜냐면 처음 해보는 거니까. 근데 이렇게 편한 사람들이랑 같이 하니까 나도 재밌고 나도 뭔가 좀 뭔가 많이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너는?
저도 완전 시간 빨리 가고 진짜 재밌었어요.
그러면 일단 우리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조금이라도 많이 해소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 해커스 매거진 많이 구독해 주시고요. 많이 사랑해 주세요.
아, 그리고 저희는 강의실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안녕.
안녕!
하나, 둘, 셋.
조교님 질문으로 시작하는 건데?
아, 저 질문 안 해주시는 거예요?
너 질문으로 시작하는
아, 바로, 아, 없네. 큐가 없네. 모델, 모델이 된 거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 번만 할게요. 혀가 자꾸 꼬여가지고. 네.
너는 근데 왜 거절을 한 걸까?
거절한 이유요? 거절한 이유요? <laughs> 승낙한 이유가 아니고요?
아,
승낙한 이유가 아니고? <laughs>
볼까요? 됐어요?
한 번 더요?
<laughs>
아니.
그래요?